네, 짐을 다 쌌고요. 지금 딱 열두 시여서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숙소를 또 알아봐야 돼요. 몇 군데 한 후보지를 세네 군데 정도 선별해 놨는데 어, 몇 군데는 가본 곳이고 안 가본 곳도 있어서 일단 안 가본 데 먼저 가고 가성비 고려해서 결정하도록 할 겁니다. 여기 이제 자주 보이는 그 샌드위치 거리잖아요. 왼쪽에는 영상에 몇 번 나왔었던 어덜사이드, 뭐 바나나 레스토랑 이렇게 있는데, 이쪽 방향으로 직진으로 쭉 가다 보면은 여긴가? 일단 한번 보도록 하죠. 난, 난시, 난씨 호텔?
Ready?
Ready? Uh, can I see the room?
Yes. Air condition, yes.
Uh,
Uh, the price eighty thousand.
eighty thousand.
Yes.
어. 냉장고는 없는데 어, 산이 보이는 제가 와본 데 중에 제일 싼 것 같아요. 지금 가격적으로는 칠만 깁이니까 구천이백 원, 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인데 독방이고, 이제 뭐 샤워실 당연히 있고, 그리고 mountain view, 그러니까 산을 좀 볼 수도 있는, 하루 정도 지내보고 괜찮으면 나머지 이틀도 어, 결제를 해서 지내볼까 합니다. Tubing이 무슨 red tubing, yellow tubing, white tubing 뭐 이렇게 나뉘었나 봐요. 여기는 버스 티켓 팔고 있고, 커피 무료고, 빨래는 칠천 깁 일 킬로그램에. 이거 제일 싸네. 저거는 이백사 호여가지고 이쪽으로. 아무래도 이 도시 view보다는 여기는 또 산들이 무지하게 예쁘니까, 이쁘기 때문에 보이죠? 어, 확 다르죠? Mountain view가 더 좋다고 생각이 돼서 이쪽으로 얘기를 했습니다. 가격은 뭐 다 똑같다고 하니까 선택의 문제일 것 같아요. 어, 들어왔다. 키 꽂고. 오케이. 이게 이제 딱 들어왔을 때 방 모습입니다. 모습이고 나발이고 지금 배 아파가지고 죽겠네. 앉았을 때 이, 이, 이게 바로 코앞이야. 무릎이 그냥 딱 어, 닿지는 않는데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이나 하체가 유독 기신 분들은 달 수도 있겠다. 백팔십 이하 전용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이런 뭐 노후된 것들이야 뭐 그러려니 하고 써야죠. 일 박에 구천 원인데 뭐. 물은 잘 나옵니다. 에어컨에서 소리가 좀 나는 것 같아. 바로 옆 식당이 맛집이라는 숙소 후기를 봐서 이 식당으로 가봅니다. 한국에서는 식당의 맛평가를 갈비탕으로 했었는데 동남아에서는 그 기준이 팟타이입니다. 몸이 아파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상하게 팟타이에 물이 많더라고. 먹는 거 보면 잘 먹어서 그런지 뭐 맛있어 보이죠. 그냥 뭘 먹어도 잘 먹어서 그렇습니다. 이상하게도 물이 많았어. 난 지금 콧물이 많은데 말이야. 식당명은 빅토르 프레이스. 기분 탓인지 이게 증상이 더 심해졌어. 뭐 약 먹고 더 심해지진 않았겠지만은 아마 약 먹고 더 심해진 것도 같아요. 이거는 한국 여자분이 주신 약인데 아마 이 약에 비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낫지가 않네. 약을 진짜 꾸준히 먹고 있는데. 빵. 코코넛이랑 약간 고구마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열이 좀 날 것 같아가지고 어, 웨이트는 하지 않고 유산소만 했어요. 겨우겨우 뭐 오래 하지도 않았는데 뭐 힘도 떨어지고 면역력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아 지금 꽤나 지금 몸이 지- 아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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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몸이 좀 지쳐있는 상태입니다. <laughs> 여기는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해하세요, 사람들이 다. 어떤 사람은 뭐 여기는 한국이 아니다, 찍지 마라 이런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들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. 일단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. 여기 이제 커피가 무료예요. 무료인데 저는 근데 지금 커피보다는 좀 뜨거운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따뜻한 물을 좀 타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후기에도 많이 봤는데 인포메이션 그 직원들이 되게 친절하다고 써있더라고요. 그, 그 글로 보던 것처럼 굉장히 좀 친절한 편이고요. 친절한 게 중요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죽겠다. 와. 여기 지금 보면 열 시 지금 사십 분이 열한 시가 돼가고 있는데 바로 옆에가 이렇게 놀 수 있는 그런, 어, 레스토랑이에요. 그래서 좀 시끄럽긴 합니다. 근데 어차피 놀러 와서 이렇게 숙소 안에만 있는 경우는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단점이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또 간혹 조용한 숙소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기는 아닌 걸로. 일단 지금 굉장히 상태가 안 좋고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요.
순두부는 감기 걸렸다 그랬더니 약을 주셨네. 조제약이라 그러니까 오늘 내일 한 번, 두 번 먹으면 좀 낫겠죠? 어쨌든 뭐 이제 먹고 안 되면은 귀국해야 되니까. 순두부찌개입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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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덥지근해. 방충망 없나? 없네? 아, 뭔가 이거 숨이 약간 턱 막히는 느낌인데? 전혀 시원하지 않아. 아니, 십육 도에 맞췄는데 왜 안 시원한 거야? 어, 막 차갑고 막 그래야지. 움직이지 말아볼까요? 아무것도 안 하고? 그럼 좀 날려나? 아, 오늘 약 먹고 좀 자야 되겠습니다. 잠이 안 와도 그냥 누워서라도 있어야 하루를 좀 더 빨리 시작해서, 아, 내일 바로 숙소 옮기고 좀 시원한 데서 좀 있고 싶다. 아무튼 시원한 데 있고 싶어요. 어우, 짜증나. 아파. 많이 아파. 아, 열도 나는 것 같아. 잠은 안 오고 몸은 아프고 비행기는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월요일날 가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몸도 안 좋은데 지금 혼자 있지? 혼자 있는데 숙소도 많이 싼마이지? 아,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이게 열이 나는 게 왜 알 수 있냐면은 아까 손이 더 뜨겁거든? 근데 지금은 아, 손이 열을 받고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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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슬으슬해. 아, 아, 못생겼어. 아, 머리도 아파. 흔들면은. 아, 내일 마지막 운동할 수 있는 날인데 할 수 있을까? 운동 안 하면 할 게 아무것도 없는데 갈 때가 됐어요. 아,
俺を含めて何匹もいる。そろそろ怪人たちがアジトへ戻る。
아, 지옥 같은 하루를 보내고 체크아웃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우, 잘 말랐네. 아, 빨리 벗어나고 싶다. 이런 기분은 처음이야. 오케이. Thank you.
Thank you. Thank you very much.
See you.
Yeah.
아, 웃으면서 나오긴 했는데 솔직히 제 마음은 도망치듯이 나왔습니다. <coughs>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공기가 밖에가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순전히 아파서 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모르겠습니다.
요약해드리자면 저는 힘든 기억이 생겨서 다시 갈 것 같진 않고요.
아무튼 지금 도망치듯이 나왔고요.
친구에게도 추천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지금 가보는 데는 그 빨래 하는 데가 있어요.
하지만 내가 혼자 잠만 잘 매우 싼 숙소를 원한다면 적합할 수도 있습니다.
빨래. 이게 코인 저기 보이시죠?
만, 아, 난 안 가.
세탁기. 저렇게 이제 돈을 넣고 하는 그런.